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예상했던 대로 바이든 대통령이 제안한 일조 구천억 달러 규모의 경제 구제안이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그대로 상원도 통과가 가능하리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지금 아시다시피 그 삼 차 지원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천사백 달러 추가 지원 이외에 Child Tax Credit이라든지 아, 그다음에 이제 연방 최저임금 인, 십오 달러로 인상안이 예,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아, 이, 이미 그 오랫동안 그 칠 달러 이십오 센트라는 그 아주 낮은 그 최저임금이 유지되어 왔기 때문에 에, 공화민주 양당은 공이 이것을 인상하는데 그 반대를 하지는 않, 않고 있어요.
네. 네.
어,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그 버니 샌더슨 상원의원 같은 경우에는 아, Black American이나 Latin American들이 많은 사람들이 십오 달러 이하의 그 낮은 임금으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십오 달러 이상, 음, 에, 십오 달러를, 어, 그 이, 십오 달러로 인상을 해야 된다는 주장을 강력하게 그 펼치고 있고요. 어, 공화당에서는 그렇게 한꺼번에 인상하는 것보다는 어, 십 달러로 인상을 하고 그다음에 향후 오 년 동안 점진적으로 인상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음.
어, 지금 현재 그 공화민주 양당의 그 상원의 그 분표는 오십 대 분포는 오십 대 오십 아닙니까?
네.
아, 이렇다 보니까 만약에 민주당의 어느 한 사람이라도 반대표를 던지게 되면 통과가 어렵게 되는데, 지금 그 웨스트 버지니아의 그 상원의원인 조 만신 그 상원 민주당 상원의원은 에, 십오 달러로 인상하는 것에 대한 상당한 그 우려를 표명하고 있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그 이 삼 차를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이 그 최저임금안을 별도로, 별도로 처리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하는 것이 지금 이제 워싱턴 정가에서 이번 주에 아마 그 뜨겁게 논쟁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고, 이번 주 안에 이제 그것이 만약에 이제 빠진 상태에서 통과가 된다고 하면 다시 또 하원으로 가서 어 그 투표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일정을 밟아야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지금 현재 하원을 통과한 그 안에 십오 달러로 최저임금을 인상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거의 그대로 통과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언제쯤 최종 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까?
네, 사실 뭐 최종 결정되는 그 날을 정확하게 예측한다는 건 쉽지 않지만, 아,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 차 때 경험했던 것처럼 이제 상원과 하원을 양당이 다 통과가 돼야 되고, 또 어느 하나,
그렇죠.
네.
하나 아니라도 이제 그 바뀌게 되면 또 다시 재투표하는 이런 과정을 밟기는 해야 되지만, 지금 그 현재 지급되고 있는 연방 정부에서 지원하는 그 추가 실업수당이 삼월 십사일이면 만료가 됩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최, 어, 그, 그 통과가 되어져야 아, 실업수당이 끊기지 않고 어, 실직하신 분들에게 계속 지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오늘 씨엔엔 보도에서도 삼월 십사일이 데드라인이다.
그렇죠.
아, 이렇게 이제 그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삼월 십사일 이전에는 지난 십이월 달에 통과됐던 것처럼 마지막 날까지는 극적으로 통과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이제 최종 결정이 되면은 뭐 이 stimulus check 천사백 달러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자, 지난해 일 차 때는 뭐 처음이었을까 뭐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됐고, 이 차는 좀 더 빨리 지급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이 삼 차도 최종이 확정되면은 빠른, 짧은 시간 내에 지급이 될까요?
네, 뭐 말씀하신 대로 일 차 때는 사실 뭐 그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됐고 이 차는 뭐 십칠 일로 딱 그냥 아주 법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에, 국세청에서도 굉장히 그 서둘러서 어, 그 지급을 했던 것으로 어, 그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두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아시다시피 tax season이라서 이 tax season에는 회계사들만 바쁜 것이 아니라 국세청도 무척 일량이 늘어서 바빠집니다.
네.
그래서 어, 지난번처럼 십칠 일 안에 그렇게 하는 것은 이번에는 그렇게 못 박지 않을 것으로 보아지고요. 어, 그리고 근데 그 십칠 일로 못 박아서 진행하는 바람에 그 국세청에서 많은 실수를 했었습니다.
어.
아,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좀 더 신중하게 진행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그렇지만 이제 은행에 이제 이미 은행 정보를 이미 주신 분들은 어, 통과가 되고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하면 아, 빠르면 일, 이 주 내에 이제 그 direct deposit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다만 이제 수표나 debit card로 받으시는 분들은 시간이 좀 더 소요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이번에 삼 차 지급하는 이 stimulus check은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지급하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에, 이 기-, 짧은 시간에 받지 못하더라도 충분히 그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음흠.
네, 네, 네.
네, 실업수당 연장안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얼마나 그리고 언제까지 지급이 되는 겁니까?
네, 지금 그, 어, 삼 차 안에 들어있는 그 실업수당안은 삼백 달러에서 이제 사백 달러로 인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삼월 십사일에 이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이 끝이 나면 이어서 팔월 이십구일까지 연장 지급한다는 안이 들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것은 아시다시피 그 바이든 대통령이 원래 처음에 제출해, 에, 제출했던 그 제안했던 그 플랜은 구월 삼십일까지였어요. 근데 한 달이 좀 당겨진, 에, 그런 안으로 지금, 어, 그 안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대로 통과가 된다고 하면 사백 달러씩 해서, 어, 팔월 이십구일까지 지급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